46번 볼게요. AB를 A 대 1-a로 내분하는 점이니까 일단 얘하고 얘를 더하면 1이잖아요. 그래서 구태여 쓰면 밑에 분모에다가 이렇게 1 깔면 됩니다. A는 얘랑 곱하니까 6a, 얘는 마이너스 3을 갖다 곱해주니까 마이너스 3 플러스 3a. 자, 얘는 마이너스 2랑 곱하고 얘는 5랑 곱하니까 5 마이너스 5a. 예쁘게 써주면 9a 마이너스 3, 마이너스 7a 플러스 5인데요. 1, 4분면 위에 점이니까 이 친구가요 0보다 커야 되고요. 이 친구도 1, 4분면 위에 점은 x좌표, y좌표가 모두 0보다 커야 됩니다. 자, 이거 3으로 나눌게요. 이쪽으로 가서 그래서 a는 9로 나누자. 3분의 1보다 커야 되고요. 7a는 오른쪽으로 갈게요. 그래서 a는 7분의 5보단 작아야 돼서 둘 다 동시에 만족해야 되기 때문에 a는 3분의 1보다 크고 7분의 5보다 작다를 답으로 써주면 되겠습니다.